네, 지금까지 비티에스의 다디비 함께하는 엽기 스타강. 자, 오늘의 첫 번째 격 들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아, 안녕하세요. 진짜 사랑해요. 진짜 잘생겼어요. 대대주 아, 죽겠다.
자, 그렇죠. 자, 쭉쭉 찍어주러 가면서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신노래하맹님 안녕하세요. 자, 리버 성대모사에 빨리 보여주세요 이러시는데, 에, 리버 성대모사 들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오랜만에 또 리버 성대모사는 어, 여러가지들의 그런 뭐 성대모사가 있지만은 아, 리버 성대모사 어렵지 않습니다. 에, 리버 성대모사는 뭐 여러분들이 다 할 수 있는 에, 그런 정도의 성대모사이기 때문에 아, 리버 성대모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갑니다. 리버 성대모사입니다. 아, 리버 성대모사죠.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티비 스타 티비 학교 기타강좌 오늘의 첫 번째 경기는 프로토스의 테란, 테란 대 프로토스의 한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테란 대 프로토스는 프로토스와 테란전의 그런 경기죠. 자, 일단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버로드 성대모사 왜 안 해주시나 이러시는데 여러분들 목소리가 오버로드 성대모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자, 쭉쭉 찍어주면서 본진 확인했습니다. 좋아요. 자, 내가 항상 근데 이렇게 첫, 첫 서치가 됐을 때 정말 기분이 좋거든. 에, 근데 아, 이렇게 첫 서치가 되면은 약간 좀 자신감이 없어져. 네, 왜냐면 이 첫 서치를 어, 첫 번째 정찰을 상대방의 본진을 보고 나서도 이제 제 빌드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런 자신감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는데, 아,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자신감이에요. 예, 항상 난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자신감을 보여주는 거, 예, 그게 정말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신감. 예, 자신의 그런 감을, 예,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자, 도망가요. 따라따라따라따라따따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자, 이번에는 정말 그냥 뭐 무난한 전략 하나 보여드릴게요. 아니, 뭐 다른 거 필요 없, 없을 것 같고. 뭐야, 지금 뭐 팔로 막혔어? 무난한 전략, 누구나 따라할 수 있고, 어, 많이 사용하는 그냥 일반적인 전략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뭐 중요한 거는 어, 에스씨브이를 뭐 이렇게 일을 못하게 만들어주면서 어, 잘 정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후의 움직임까지도 이티가 깔끔하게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일단은 dragoon 그리고 two gateway를 지어줍니다.
자, 두 개로에이. 자, 일단 중요한 건 상대방에서 정찰을 왔죠. 어, 정찰을 왔는데 아무것도 볼 게 없어요. 왜냐면 무난하게 가고 있기 때문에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 지금 여기서 pylon 짓는 거 정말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겁니다. 자, 에스씨브이를 조져요. 조져줍니다. 자, 그러면서 로보틱스. 다른 거 필요 없어요. 그냥 로보틱스만 있으면은 경기는 후려칠 수 있습니다. 자, 후려친다라는 거 보여드리죠. 후려, 후려, 후려쳐! 자, 정찰, 아, 낼름낼름이고, 정찰의 정찰은 낼름낼름이라는 거죠. 자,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자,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중요한 거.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상대방이 이 의도를 모르고 그냥 two gate 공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 상대방의 그런 생각들을 허를 찌르는 거죠. 헛지. 자, 일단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pylon 막히면 안 되고요. 자, 여기서 로보틱스 뭘 뽑냐면은 셔틀을 뽑습니다. 셔틀을 뽑는다라는 거. dragoon을 실어 나르겠다는 소리죠. 자, dragoon을 실어, 실어 날라가지고 상대방 본진을 에, 공격한다는 거죠. 보통은 어, 앞마당 쪽에 이제 자리를 잡고 앞마당 쪽에 병력을 배치하는 그런 테란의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 그런 것들을 이용하는, 어, 공격하는, 노리는, 예, 그런 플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앞마당 이렇게 pylon을 또 지어주면은 상대방 앞마당 pylon 때문에 아, 내려와야 되겠고, 자, 그런 것들을 확인해주는 움직임이죠. 자, 일단 깔끔합니다. 자, 셔틀까지 뽑고 있고요. 상대방이 또 내려와야지 제가 뭐 본진으로 셔틀 드랍을 가는데, 어, 상대방 뭐 딱히 내려오는 움직임이 없기 때문에 굳이 본진으로 들어갈 필요 없어요. 지금은 그러면. 자, 그러면 언제 들어가느냐?
이티님 먼저 들어가요, 출발.
이럴 수 있는데 상대방이 나왔을 때 앞마당 쪽에 지금 pylon을 깨는 움직임을 보여줬을 때 들어가면 됩니다. 자, 이게 앞마당이거나 이제 two gate, 예, 뭐 two factory 뭐 이런 공격일 텐데, 일단 two factory라고 하면은 저한테 좋은 상황이고요. 앞마당이네요. 엔지니어링 베이를 짓는 거 보니까. 그다음 앞마당이라는 거는 지금 상대방이 저렇게 플레이를 하면서 어, 앞마당 쪽에 자리를 잡고 운영을 들-, 아, 잠깐만. 아닌 것 같은데, 이 투팩인가? 아니네요. 앞마당인가? 뭐야 이거? 헷갈리네. 헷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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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헷갈려. 자, 중요한 거는, 정말 중요한 거, 정말 중요한 거는, 예, 뭐 어쨌든 저쨌든 뭐 이티의 공격은 시작이 됐다라는 거죠.
끼? 들켰다. 아, 쫄지 마세요, 여러분들. 쫄, 쫄지 마. 들켰다고 쫄지 마. 그냥 실어 날러. 예. 쫄면 더 안 돼. 예. 그냥 내가 실어 나르고 상대방의 어, 자리를 잡도, 잡기, 잡을 때까지 기다리고, 어차피 리버가 나오기 때문에 리버랑 같이 가면 돼요. 딱 타이밍 맞춰서 온 거거든요. 뭐, 서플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서플 공사하냐, 이 새끼야? 왜 이렇게 많아, 서플? 선생님 뭐하죠, 지금? 어. 자, 올라와서 싸우면 돼요, 이거는. 자, 이거 어떻게 막죠, 상대방? 자, 본진 털리는데요. 뭐하죠, 상대방? 아, 컨트롤! 어, 이티네! 아, 자, 제제! 뭐야, 이 컨트롤은! 아니, 이 컨트롤. 아니, 초호 아니야. 토스만. 아니, 지 토스만 방이잖아. 와, 이거는, 와, 이번 컨트롤 너무 잘했어요. 아니, 다시 한번 볼게요. 이티스타 부흥님 별풍선 개 감사하고요. 아니, 이거는 컨트롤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어, 리버 컨트롤 워낙 좋았어. 이게 리버 체력 관리 어그로, 어, 분배를 완벽하게 해냈기 때문에 이뤄낸 거죠, 이거. 잘 보세요. 오늘 뭐야, 왜 이래, 이거. 오늘 승률 왜 이래, 이거. 오, 칠 승 이 패. 팔십칠 퍼센트의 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그 전투 상황에서 상대방이, 어, 봤음에도 불구하고 좀 약간 대처가 늦은 건 없잖아 있었어. 어, 하지만은, 자, 상대방도 좀 약간, 어, 정신이 없었던, 앞마당에 바로 멀티를 한 게 아니고 이 pylon 깨면서 멀티를 들어갔던 것이기 때문에 상대방도 어느 정도 시간이 좀 걸린 거죠. 자, 그러는 가운데, 자, C로 날랐어요. 앞마당 이제 공사하고 앞마당 이제 하려고 이제 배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제가 들어왔기 때문에, 어, 상대방 좀, 좀 당황한 겁니다. 음. 어, 잠깐만. 안 보였었나? 어, 유죄 반응하는데? 안 보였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어쨌든, 어쨌든 뭐, 어, 보통 테란이면 막을 수 있었던 상황이었어. 에, 하지만은 상대방이 막지 못했다는 건 보통 프로토스가 아니었다는 거죠. 자, 자, 이거 정말 중요해. 여기서 탱크가 세 개가 있고 마린이 이만큼 있고 에스씨비까지 와서 dragoon blocking을 완벽히 했어. 근데 내가 안쪽 탱크부터 완벽히 점사. 자, 그리고 완벽히 태웠어요. 체력 분배 완벽했고, 자, 뒤쪽에 있는 거 태우고, 자, 완벽 컨트롤. 자, 그리고 체력 없는 것도 때려주면서 태우고, 아, 에스씨비 다 터지고, 그러면서 체력 없는 리버로 완벽하게. 예, 설마 탱크도 없고, 지지죠 뭐 이거.